안녕하세요. 대구 부동산 매매 임대 진영부동산 소장 김진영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복현동에 위치한 원룸으로서 어, 대지가 백삼십사 제곱미터고 연면적이 이백이십삼 점 육팔 제곱미터입니다. 에, 이거는 원룸만 열한 개 있고 미니 쓰리룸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그 한 개 있고 총 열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위치가 참 좋네요. 경대 동문에서 복현네거리 사이인데 코너라서 예, 모양새도 엄청 돋보이고 남동향이라서 햇살 채광 좋고요. 예, 요리 쭉 가시면 복현네거리 영진전문대학 나오고, 요리 쭉 가가 오른쪽으로 가시면 경대 동문 정문 나오고, 왼쪽으로 가시면 복현네거리 영진전문대 나옵니다. 바로 옆에 편의점도 있고, 예, 세탁소도 있고, 뭐 생활 기반 시설이 참 좋습니다. 예. 요즘 빈방은 없고요. 빈방은 없고 채는 다 놓여져 있는 상태고 공실이 없습니다. 원룸 공급이 이래 많지만은 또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붐으로 해가지고 원룸도 많이 철거돼서 아파트는 계속 짓고, 우리나라가 아파트 공화국이죠. 예, 전국토를 아파트화 시키고 그렇습니다. 예, 안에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 층 현관 로비가 엄청 넓습니다. 예, 시원하게 빠졌습니다. 일 층에 세 개인데 요 백이 호가 미니 쓰리룸입니다. 방 두 개, 거실 한 개. 여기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확 트였죠? 삼 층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예, 일 층에 세 개, 이 층에 다섯 개, 삼 층에 네 개. 그래서 총 열두 가구입니다. 아, 예. 가슴이 뻥 뚫립니다. 예. 또 경대 보이죠? 예, 경대고. 옥상으로 나가보죠.
예. 미장 방수 처리 다 해놨고요. 예, 세입자들 빨래거리. 오, 확 트여서 속이 뻥 뚫리죠. 예. 매매가는 사억 칠천입니다. 사억 칠천이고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고 융자가 일억 오천. 어, 그래서 대출 이자랑 건물 공과금 제한, 어, 순수익이 연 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엄청 높고 좋습니다. 십 점 삼 퍼센트 요즘 같은 세월에. 그래서 인수가는 삼억만 있으면 인수 가능하고요. 예. 남팔 서 이 미터 코너고요. 예. 총 매도 금액이 사억 칠천이니까 큰 부담 없습니다. 큰 부담 없고, 요즘 뭐 아파트 한 채도 뭐 사억씩 오억씩 구면적으로 삼십이 평짜리 거래하는데, 이거는 뭐 건물도 내 소유고 땅도 내 소유고, 예. 주택 사시는 분도 그렇죠. 땅 밟고 살면서 땅하고 건물이 내 거다, 그런 마인드로 다 주택을 선호하고 계시고. 근데 요즘 주택이 자꾸 없어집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꾸 아파트만 지니까. 예. 구독, 좋아요 잊어먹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.